이야, 멋있다, 멋있어.
진짜 멋있네.
어?
이거 드론으로 찍으면 더 멋있겠다.
예, 금계국이 왜 이리 많이 많아 이거.
드론으로 찍으면 더 멋있겠다.
대단하다, 대단해.
드론으로 찍으면 더 멋있겠어.
드론 찍으면 멋있을 것도 없어. 드론이 그냥 훅 지나가는데 뭐.
여기는 뭐 별것도 아니야. 드론을 찍어도 막 허벌판에 많이 심었어요.
넓어야 되는 너무 좁잖아.
드론이 딱 효과가 나는 거지. 지금 이 상태는 안 돼요.
아니, 드론에 대해서 묻지 마라.
금계국, 금계국.
이 간격이 딱 맞.
금계국이 돌에 엄청 많이 심어져 있네 이거. 아, 끝도 없네, 끝도 없어. 어?
지금 영상 찍어서 누구한테 보내주려고 그러지.
어허. 야, 금계국 봐라 이거. 이거 대단하다, 대단해. 예?
엄청나게
이거 진짜 뭐 제주도의 유채꽃보다 더 멋있네. 예? 더 멋있어.
영상으로 찍어 여보. 여보.
찍었어. 찍고 있어 지금.
영상으로 찍어,
진숙이한테 전화해봐. 진숙이한테 전화.
이 새끼가 진숙이 하면 막 너 할머니 빨이야, 할머니 빨.
여보도 영상으로 찍어 가감해.
야, 이쁘다.
너무 멋있다.
진짜 멋있다. 끝이 없다, 끝이.
내가 뒤에 앉아서 갖고 더 안 좋잖아 내 화면.
끝이 없어.
유창 데리고 찍어.
끝이 없어, 끝이. 야, 이거 봐라 이거.
저기 또 보라색 꽃이 저렇게 많네 들판에.
뭐야, 어디 어디?
저기 들판에 꽃이요.
뭐라고 해 왜?
보라색 꽃.
금계국만 봐도 대단하다 이거. 그 제주도 유채꽃보다 훨씬 많다 이거. 응? 야, 대단해, 대단해, 대단해.
손 보라고 난리야.
아,
화개 자기야우요 화락금조풍이라.
운전 조심해.
어젯밤 비에 꽃이 피더니 오늘 아침 비바람에 꽃이 지는구나.
그거 어디서 떼었어?
화개 자기야우요 화락금조풍이라. 아니 내가 옛날에 명시보감 화사사기 다 옛 사람 아니오.
나도 명시봉을 옛날에 뗐는데. 어?
왜 저런다. 나 한물 다 쓰잖아 지금.
천점을 하고 다 뗀 사람이 나도.
천자문이 그 시야. 아이고 그 유치원생도 다 아니고.
야, 이거 말이야 대단하네. 이거 뭐 끝이 없네, 끝이 없어. 그만 끝.